충청남도 제구십육 주년 삼일절 기념행사가 도청 문예회관에서 안희정 지사 및 생존 애국지사, 독립유공자, 광복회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세종시와 세종교육청이 세종시 전체 초중학교 그리고 읍면 지역 고등학교 학생들의 무상급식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후보 등록이 지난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지역별 선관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경찰과 사진을 찍으며 경찰의 꿈을 키워 경찰이 된 일본 소년의 아버지가 감사를 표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세종시가 농업기술센터에서 로컬푸드 추진계획 최종 용역 보고회를 개최하고 사업 추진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모두가 더 이상 달릴 수 없다고 생각할 때 희망은 다시 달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노숙인의 손으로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리메이크 프로젝트. 우리의 이웃을 다시 달리게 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뉴스 유상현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입니다. 제구십육 주년 삼일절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기념행사가 펼쳐진 가운데 충남도는 도청 문예회관에서 기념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안희정 지사와 생존 애국지사, 독립유공자, 광복회 등 보훈 관련 단체 회원, 도청 직원, 중고등 학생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독립선언서 낭독, 삼일절 유공자 표창, 기념사, 중고생의 소감문 발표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안 지사는 기념사에서 미국 웬디 셔먼 국무차관이 한중일 삼 국 모두 과거사 갈등에 책임이 있다는 발언과 관련해 일본이 야기한 분쟁에 대해 양시양비론은 옳지 않으며 전체주의적 침략을 합리화하려는 의도에 타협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아직도 우리 사회에 식민사관의 잔재가 남아있다고 지적하고 침략의 역사는 어떤 경우에서 합리화되거나 미화될 수 없으며 우리가 스스로 식민사관을 완전히 극복할 때만 일본에게 떳떳하게 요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삼일 정신을 청소년과 청년들이 계승하자는 의미에서 도청 인근 네 개 중고등학교 학생 이백여 명과 도내 대학교 총학생 회장단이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세종시와 세종교육청이 세종시 전체 초등학교 및 중학교 그리고 읍면 지역 고등학교 학생들의 무상급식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과 최교진 세종교육감이 시청에서 초중고 및 읍면고교 무상급식 협약서에 서명하고 신학기 개학일인 이일부터 세종시 관내 오십삼 개 초등학교 및 중학교 그리고 세 개 고등학교 등 오십육 개 학교 이만 팔천삼백육십팔 명에 대해 무상급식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올해 세종시의 무상급식 예산은 이백팔억 원으로 오십 퍼센트인 백사억 원은 세종시가 식품비 명목으로 지원하고 나머지 백사억 원은 세종교육청이 부담하게 됩니다. 또한 올해 무상급식에서 제외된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신도시 고교와 공사립 유치원 오십사 곳에 대해서는 우수농산물 구입비 명목으로 팔억 팔천삼백만 원을 지원할 방침이며 신도시 고교 무상급식 시행은 재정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결정할 계획입니다. 특히 시와 교육청은 지역 학교에 안전하고 신선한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는 등 친환경 급식 실현을 위해 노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는 십일일 실시되는 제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후보 등록이 지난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지역별 선관위에서 진행되었으며 후보 등록을 마친 후보들은 이십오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조합장 선거 후보 등록에서 우리 충남 지역은 농협 백삼십이 개 조합에 삼백오십 명이 출마했고 열한 개 산림조합에 스물다섯 명, 그리고 여덟 개 수협 스물한 명이 출마해 총 백오십일 개 조합 삼백구십육 명이 후보 등록을 마쳐 이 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공주시와 서천군이 삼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아산시가 이 점 일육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조합별로는 농협이 이 점 육오 대 일, 산림조합이 삼 점 일이 대 일, 그리고 수협이 이 점 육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세종시는 아홉 개 조합에 스물다섯 명이 출마해 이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이십육일부터 본격 선거운동을 시작하며 삼월 십일일 선관위가 지정한 투표소에서 조합원의 투표로 당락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지금으로부터 꼭 십 년 전인 이천오 년 가족과 함께 서울로 관광 왔던 도토리 카즈미치 씨가 당시 아홉 살인 아들 도토리 쇼지로 군의 경찰 꿈을 심어준 사진 속의 경찰관 김태형 경장을 찾아 다시 한국을 방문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십 년 전 도토리 씨는 서울 서대문 근처를 가족과 관광 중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아홉 살이었던 아들 도토리 쇼지로 군이 한국 경찰차를 보고 함께 사진을 찍고 싶어 했는데 마침 현장에 있던 경찰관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을 계기로 아홉 살이던 쇼지로 군은 경찰관을 꿈꾸게 되었고 지난 일월 삼십일 실제로 일본에서 경찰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쇼지로 군의 아버지가 당시 함께 사진을 찍은 경찰관을 찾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자 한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그 당시 사진 속 주인공은 현재 보령경찰서 정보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영태 경장입니다. 세종시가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지난해 구월 로컬푸드 비전 선포식과 함께 닻을 올린 지 오 개월여 만에 로컬푸드 추진계획 최종 용역 보고회를 개최하고 사업 추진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이춘희 시장과 시의회 의원, 로컬푸드 생산자 연합회원과 관련 기관 단체, 관계 공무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본 로드맵에 대한 분야별 실행계획 수립과 국비 확보를 위한 객관적 근거 마련, 그리고 향후 추진 계획 등에 대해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이번 용역을 담당한 주식회사 지역 파트너 나영삼 책임연구원은 보고에서 기획생산 조직화와 농산물 가공 활성화 방안, 로컬푸드 관계형 시장인 직매장과 급식지원센터 창출과 활성화 방안, 통합지원센터 설립과 운영 방안, 직매장 운영 법인 설립 타당성 검토 결과 등 세종시 로컬푸드 운동의 조기 정착과 성공을 위한 중단기적 과제와 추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부탁, 남이 보면 청탁일 수 있습니다. 선물, 남이 보면 뇌물일 수 있습니다. 단합, 남이 보면 담합일 수 있습니다. 부정부패, 남의 시선으로 나를 돌아볼 때 청렴한 대한민국이 보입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충남과 세종 지역의 뉴스들을 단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눈이 비로 변하고 얼음이 녹아 물이 되는 절기상 우수가 지난 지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지난 십오일 서산의 한 대학 근처 저수지에서 대학생이 저수지 얼음 위에 올랐다 사망한 채 발견된 안타까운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주택이나 공사 현장의 경우 얼었던 지반이 녹으면서 담장이나 축대에 균열이 생겨 자칫하면 붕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수면 위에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균열이 시작되거나 침식이 시작된 지반은 자치단체의 검사를 의뢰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충남도립대학교가 이십육 일 안희정 도지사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학년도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입학식은 입학 허가 선언과 신입생 선서, 장학 증서 수여, 장학금 수여, 식사 및 치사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대학 생활의 첫 발을 내디딘 신입생은 학사학위 자치행정학과 전공심화과정 등 정원 외 스물아홉 명을 포함 총 오백칠십이 명입니다. 이번 신입생 중 전체 수석의 영예는 자치행정과 권병헌 학생이 차지해 이 년치 등록금 전액을, 차석은 토지행정과 진태진 학생이 차지해 일 년치 등록금 전액을 장학금으로 받게 되었으며 학과별 수석 학생은 한 학기 등록금을 장학금으로 받게 됩니다. 충남도가 제삼 기 도정책자문위원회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이천십오 년 주요 도정과제 공유를 통한 다양한 민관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와 도실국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회의는 올해부터 새롭게 출범하는 제삼 기 정책자문위원회에 대한 위촉장 수여식과 위원장 선출, 도지사와의 대화, 분과별 간담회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제삼 기 정책자문위원은 강길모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선임연구원을 포함해 총 백사십칠 명으로 도는 도정 비전과 실국별 전략과제를 지원할 수 있는 인사 가운데 현장 전문가와 여성, 지역 등을 고루 안배해 선정했습니다. 이제 우수가 지나고 신학기 입학식 등이 진행되며 봄의 시작을 알리는 삼월입니다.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남과 세종의 유일한 모바일 방송 엠뉴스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